안녕하세요. 다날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오늘 다날 빠르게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가 구천구백 원으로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만원이 깨진 그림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만원은 지켜주지 않을까 라는 우리의 기대와는 다르게 계속 떨어지는 이 그림, 그래서 주주분들이 지금 이 타이밍에서 굉장히 많이 불안하고 무서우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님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게 모두 다 정리해 드릴 거고, 사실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다날의 차트에서 하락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이 다날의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주주님들이 과연 어떠한 대응을 해야지만 최고의 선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전체적으로 한번 따져보는 시간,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하락, 하락의 과정부터 빠르게 살펴보는 게 필요하겠죠. 전체적인 수급과 매매 동향을 한눈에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다날의 당일 종목별 증권사 순위를 빠르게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할 겁니다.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날의 당일 매매 동향입니다. 매수에 보시면 키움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밖에 없어요. 이 말은 세력이 주가를 올려놓고 개인들끼리 지금 피 터지는 상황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반면에 보이시는 화면처럼 매도의 거래량에서도 케이비증권, 신한투자증권, 한투처럼 개인과 기관의 이탈밖에 없다. 심지어 현재 만원이 깨졌기 때문에 개인의 매도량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우리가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테이블 코인 관련 주가 오늘 굉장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하락에 대해서 왜 일어났는지 본격적으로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굉장히 많이 실수하시는 게 단기적으로 들어왔다가 그냥 단기적으로 떠난다라는 겁니다. 사실 주식을 하려면 기술적, 거시적인 흐름, 그리고 수급 흐름까지 모두 분석해서 주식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 주주님들은 이 한 가지 부분만 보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오늘의 캔들을 저랑 같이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썸네일을 보셨다시피 세력의 장난질로 인해서 우리가 피 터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거에 대한 증거는 개인이 이렇게 급등을 만들 수 있을까요, 주주님들? 그럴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어제도 그리고 그제도 이렇게 거래량을 점점 올리면서 개인들을 유혹한 거래량을 터트린 이 그림을 개인이 할 수 있나요, 주주님들? 절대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이 긴 윗꼬리를 남긴 움직임으로 인해서 세력이 물량을 개인들에게 떠넘겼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이로 인해서 현재 개인들끼리 피 터지는 상황이 발생이 됐다라고 보시는 게 정확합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지금 만원이 깨진 이 상황에서 기술적인 지지와 저항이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실 거라는 얘기죠. 지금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다날의 육십 분 봉이고, 지금 제가 피보나치를 그어놨는데 바로 이 영 점 육일팔 부근 구천팔백 원에 우리가 지지가 한번 있으니까 이 지지를 밟고 올라가는 그림을 한번 기대해 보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급격하게 올라갔다 보니까 이제서야 조정을 맞고 있는 그런 그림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타이밍이요, 주주님들, 우리 주주님들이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보시는 게 맞고, 이 상황에서 대응을 잘못하시면 영원한 손실로 이어질 겁니다. 물론 이십오 퍼센트가 이 팔천팔백 원, 팔천사백 원 부근에 있기 때문에 어, 나랑은 상관없는 얘기야 라고 하시는 주주분들이 계시겠지만, 주주님들도 지금 이 상황에서 추가적인 수익을 못 가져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차트가 이렇게 연일 하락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 소통방, 우리 주남이 소통방에 들어오신 구독자분들은 제가 과거 이 육십 일 선을 밟고 있을 때부터 수익을 스윙으로 챙겨드리고 있었다라는 얘기죠. 다날의 차트에서도 앞으로 하락이 일어나고 또 반등이 나올 타이밍에 내가 그냥 홀딩만 하고 있다면 추가적인 수익을 챙겨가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주주님들, 이 다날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너무 명확합니다. 시월, 십일월에 스테이블 코인 호재가 연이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반드시 이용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내용, 이 호재들은 제가 제 소통방 회원분들에게 정리를 해서 기술적, 거시적인 흐름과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도 이제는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면, 다날의 차트가 지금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다날의 차트를 보시면 이러한 상승의 차트 속에서 굉장히 굉장히 등락이 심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주님들이 스윙 기법으로 저랑 같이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타점을 제가 잡아 드릴 거예요. 우리 소통방 분들을 들어오신 주주분들 한해서는 이 타점을 잡아 드릴 겁니다. 이것이 바로 외인과 기관의 매매법이고, 우리가 생각하기로 이들이 단타가 심하다라고 느끼는 건 스윙을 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이 타점 또 제가 기가 막히게 찾거든요. 그래서 이 타점 제가 잡아드릴 수 있게 주주님들이 영상 상단의 번호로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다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유튜브 특성상 제가 주주님들에게 타점을 알려드리고 싶어도 우리가 영상으로 접하는 거다 보니까 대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주님들이 어느 정도는 행동을 먼저 해주셔야 제가 그에 맞는 결과를 안겨다 드릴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우리가 보는 거다 보니까 제가 주주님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도 그러기 쉽지 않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종목명 다날이라고 보내주시는 이 문자 행동을 해주셔야 꼭 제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본격적으로 만원이 깨졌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앞으로의 대응, 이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주님들, 이 힘든 주식시장에서 혼자 하다 보면 절대 손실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이 주가 전망 영상을 찍고 있고 이 타점을 매일마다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님들이 저랑 함께하면 편하게 이 매매 타점을 전부 다 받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워렌 버핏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주주님들, 주식시장은 인내심이 없는 자로부터 인내심이 많은 자에게로 돈이 넘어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 기회는 소녀처럼 다가왔다가 토끼처럼 사라진다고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번 영상이 단순 주가 전망 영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주님들이 행동을 하셔서 이 다날에서 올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승의 차트 속에서 스윙 기법으로 우리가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벌어갈 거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벌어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아니, 너 혼자 잘하면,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왜 너는 남을 이렇게 도와주려고 하는 것이냐 라고 물어보시는 주주분들이 계시는데, 사실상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재능 기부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주주님들이 손실을 보시는 이유가 물론 욕심 때문에도 있지만 잘 모르기 때문에 당하는 거란 말이에요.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에 들어온 십 퍼센트, 십 점 삼 퍼센트 인원들이 손실을 보는 거다. 그리고 주주님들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벌어가지 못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 주남이 전문가가 재능을 기부하겠다라는 말입니다. 주주님들이 손실을 면할 수 있고 수익은 극대화로 가져다 드릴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시장이 정말 힘듭니다. 개인이 혼자 하면 무조건적으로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기 때문에 제가 주주님들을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실은 최소화해드리고 수익은 극대화로 가져다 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면서 주주님들의 보유 종목 진단 체크와 히든주 두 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드릴 거고, 이 과정에서 돈 얘기가 한 번이라도 나오면 주주님들이 끊으셔도 됩니다. 제가 무조건 무료로 다 도와드릴 거고, 그러려면 주주님들이 어느 정도는 행동을 해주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종목명 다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도와드릴 수 있게 주주님들이 어느 정도는 행동을 해주셔야 된다 라고 거듭 말씀을 드리면서, 이 행동을 해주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로 가입도 필요 없이 상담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간절하다, 내가 앞으로 큰 수익을 벌어가고 싶다 라고 하시는 주주분들은 꼭 행동을 하시고 저랑 같이 좋은 결과를 같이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소개드렸던 이 보유 종목 진단 체크와 히든주 두 가지를 소개드리는 영상을 마지막으로 오늘 다날의 주가 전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유 종목 진단 체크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시청하신 영상 설명글에 이렇게 제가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나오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 번에 보시면 보유 종목 진단 체크 항목과 제가 주주님들의 수익을 위해서 추가로 준비해둔 무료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이 항목들을 중복으로 선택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 번, 삼 번, 사 번 항목을 정확하게 기재해 주셔야 됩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절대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고 오로지 주주님들이 이 선택하신 서비스들을 사고 없이 전달해 드릴 수 있게 주주님들이 정확하게 성함, 연락처, 시청하신 종목명을 꼭 적어 주셔야만 제가 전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 번, 삼 번, 사 번 항목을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고 제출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히든주 두 가지 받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이렇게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하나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주남이의 종목이라고 제가 특별하게 직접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주주님들이 이 상태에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보이시는 문자 화면처럼 주남이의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시게 되는데, 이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는 제가 주주님들에게 장기 히든주와 단기 히든주 두 가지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장기 히든주는 일곱 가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런 장기 종목들 하나만 제대로 갖고 있어도 주주님들의 인생 전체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주식시장에서 단타는 단타대로 중요하지만 결국 계좌를 두껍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건 이런 장기 종목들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장기 종목들만 갖고 있으면 단기적인 현금 흐름이 부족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단기 히든주를 알려드릴 겁니다. 바이오 섹터 주이고 세력 매집이 끝난 히든주를 알려드릴 겁니다. 화면 보이시다시피 세력의 장난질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매, 이 과정에서 매집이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포인트를 크게 먹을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제가 손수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고정 댓글 누르셔서 히든주 두 가지까지 꼭 받아 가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주식시장에서 혼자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주주님들 같이 해야 꼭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